오늘의 이야기는 옳고 그르다. 진실은 중요하지가 않다. 사람들은 그냥 자기가 믿고 싶은 것을 믿을 뿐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2.3 계엄 사태가 터졌죠. 옳고 그르냐 따지면 분명히 윤석열 씨는 군사 반란 쿠데타의 수괴가 맞습니다. 옳고 그르냐를 따라서 잘못됐다. 이거는 군사 쿠데타다. 이런데 사람들은 뭐다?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다. 진보파들은 군사 쿠데타로 여기고 보수파 쪽에서는 국가를 구하기 위한 긴급 행동이었다. 이런 식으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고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할 뿐이다. 이 말씀을 드리는데 제발 좀 옳은 판단을 다들 하시기 바랍니다.